안녕하세요. 저는 청담동 뷰티 파라다이스 V&MJ 피부과 성형외과 대표원장 김민주입니다. 혹시 여러분 다른 사람이 찍어준 내 얼굴이랑 거울로 보는 내 얼굴이 너무 달라서 놀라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가장 고민하는 부분 중에 하나인 안면 비대칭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많은 고객님들이 저에게 이 울쎄라로 비대칭도 교정이 가능하냐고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과연 가능할까요? 본격적인 이야기를 하기 전에 제가 몇 가지 사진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사진을 보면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저는 이 틀린 그림 찾기 하듯이 뭔가 고쳐주고 싶은 느낌이 드는데요. 이런 느낌은 저뿐만 아니라 모두 같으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우리가 이런 사진을 보고 어색하고 불편함을 느끼는 이유는 바로 비대칭 때문입니다. 우리 눈은 튀어나온 것보다 매끈한 것, 그리고 대칭이 맞는 것을 좋다고 여기는데요. 이런 시각적인 특징은 우리가 보는 얼굴에도 적용이 됩니다. 사실 안면 비대칭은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 대부분의 사람에게 관찰이 되는데요. 하지만 이게 눈에 띄는 정도면 거울을 보거나 누군가를 만날 때 하나의 컴플렉스로 자리 잡게 되죠. 이 안면 비대칭이 생기는 원인은 여러 가지인데요. 대표적으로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당연히 선천적인 요인입니다. 우리 두개골을 이루는 수많은 뼈는 이 성장 속도와 길이가 다 다른데요. 이처럼 선천적인 요인은 골격의 차이로 인해서 비대칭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안면 비대칭은 후천적인 요인으로 많이 나타납니다. 이 턱을 괴는 습관이 있다거나 한쪽으로만 씹는 버릇이 있는 경우에는 뼈와 근육이 한쪽으로 틀어지는데요. 이 상태 그대로 피하 지방이 쌓이거나 노화가 진행되면서 피부까지 점점 처지면 비대칭이 더욱더 부각되어 보이게 되는 거죠. 이런 비대칭은 얼굴의 균형을 무너뜨리고 표정이나 인상을 어색하게 만들기 때문에 내가 비대칭이 의심된다면 치료를 진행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안면 비대칭은 어떻게 교정을 할 수가 있을까요? 당연히 선천적으로 좌우 뼈의 크기가 다르거나 비대칭이 심하면 수술적인 방법으로 교정을 해야 되지만요. 후천적으로 생긴 안면 비대칭의 경우에는 수술적인 방법이 아니더라도 교정이 가능합니다. 실제로 안면 비대칭을 고민하는 많은 분들을 진료하다 보면 이 골격보다는 지방이나 피부 처짐과 같은 연부 조직의 차이가 큰 경우가 훨씬 많은데요. 이런 경우에는 울쎄라로 충분히 비대칭 교정이 가능합니다. 일반적인 안면 비대칭 교정술은 비대칭 자체만 교정한다면 울쎄라는 피부층의 다양한 깊이로 시술이 가능하기 때문에 안면 비대칭을 교정해주는 것과 동시에 심부볼, 팔자주름 등 각종 피부 고민을 동시에 같이 개선해 줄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입니다. 이 초음파 열에너지를 진피층과 지방층 그리고 근막층까지 조사해서 피부를 수축시켜서 리프팅하는 울쎄라 원리를 이용해서 오른쪽과 왼쪽 얼굴의 비율에 맞게 다른 샷수를 분배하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제가 여러분들의 이해를 도와드리기 위해서 실제로 비대칭을 고민하시던 커스텀 차트를 준비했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거는 입꼬리 높이를 보시면요. 오른쪽 입꼬리가 조금 낮게 떨어져 있고 왼쪽 입꼬리가 위로 올라가 있어요. 그리고 턱의 방향을 보면 그것 때문에 오른쪽 얼굴이 더 많이 처지면서 왼쪽 얼굴은 더 갸름하고 축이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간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이분의 비대칭을 교정하기 위해서 울쎄라 시술을 진행했습니다. 제가 커스텀 차트를 한번 보여드리면요. 이 시술 전에 제가 디자인한 차트인데요. 일단 이 내려간 입꼬리를 올리고 틀어져 있는 턱끝을 오른쪽으로 다시 틀기 위해서 오른쪽에 조금 더 많은 샷수를 분배를 했습니다. 자, 그럼 시술을 어떻게 들어갔는지 시술이 끝나고 나서 작성된 커스텀 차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은요, 4.5팁 기준으로 오른쪽 턱선에 240샷이 들어갔고요. 반면에 왼쪽은 80샷을 진행을 해서 중심축을 오른쪽으로 조금 더 당겨왔습니다. 그리고 고민이었던 광대 쪽과 팔자 라인을 세게 당겨 올리기 위해서 오른쪽은 3.0 팁으로 180샷, 왼쪽은 80샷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눈의 비대칭도 있다고 하셔서 이 처졌던 오른쪽 위주로 15샷, 왼쪽이 5샷 이렇게 진행이 됐습니다. 이 비대칭 울쎄라는 얼굴의 대칭을 똑바로 맞출 수 있도록 오른쪽과 왼쪽의 샷수를 다르게 분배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내 얼굴이라도 이 좌우의 얼굴 처짐이 다르고 또 지방의 양도 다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맞춰서 디테일하게 플랜이 세워질수록 대칭이 맞을 확률도 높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V&MJ 커스텀 비대칭 울쎄라는요, 정확한 플랜을 세우기 위해서 총 3번의 디자인을 진행합니다. 먼저 포토 디자인을 통해서 내 얼굴의 비대칭 정도를 확인해서 1차 커스텀 울쎄라 플랜을 진행하고요. 다음으로 좌우 다른 얼굴의 밸런스를 고려해서 어떤 부위에 어떤 팁으로 얼마만큼의 샷수를 분배할 건지 커스텀 디자인 차트를 계약합니다. 마지막으로 초음파 디자인을 통해서 앞서 진행했던 디자인이 정확한지 한 번 더 체크해서 시술의 완성도를 높이는데요. 결론적으로 얼굴의 중심선을 기준으로 비대칭 부위를 정확하게 판단하고 부위별로 맞춤 샷수를 진단해서 시술이 진행되기 때문에 이 틀어진 비대칭이 교정되면서 좌우 얼굴의 밸런스가 맞춰지게 되고요. 특히 팔자주름이나 심부볼, 이중턱 제거, 눈매 교정 등 다양한 피부 고민도 함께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비대칭 교정 시술보다 만족도가 높은 편입니다. 이 각자의 비대칭 정도에 따라서 샷수를 자유롭게 디테일하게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비대칭이 심하지 않는 분들부터 비대칭이 심한 분들 모두에게 적절한 교정이 가능한 것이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남들이 보는 내 모습도 예뻐 보일 수 있는 방법, 비대칭 울쎄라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내 얼굴이 짝짝이라서 고민하는 분들은 혼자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이 비대칭 울쎄라로 한번 교정해 보세요. 지금까지 저는 V&MJ 피부과 성형외과의 대표원장 김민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